전입니다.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촉촉하게 봄비가 내리고 있는데 오전엔 잠깐 예식장에 갔다가 우리 동료 결혼식에 참석했다가 연일에 있는 어떤 동네인데 새마을 동네. 그래서 우리 같이 교제하시는 분이 계신데 방이 너무나 이쁘게 꾸며져 있어서 한번 소개해 볼까 카메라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방이 이렇게 너무나 아담하게 잘 꾸며져 있네요. 저도 이런 방 하나 갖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방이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있고요. 천장을 이렇게 원목을 사용해서 쭉 등도 분위기 있게 이렇게 잘 만들어 놨네요. 원목으로 천정을 이렇게 소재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 이런 방이 있는 건 참 몰랐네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해서 방이 이렇게 좌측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장이 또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렇게. 응? 이렇게. 너무 이쁩니다.
그치죠?
방이 너무 좋네요.
이거 전부 다,
카메라에 담아 보려고.
우리가,
야, 너무 좋네. 이런 비밀 아지트가 있었다니. 야, 초대도 안 해주고 섭섭합니다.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인이 초청 오는데, 이제 그리스도인은 초청을 안 해도 오는데, 비그리스도인은 이 좋은 자리에 커피 한 잔 오라 하면
예. 그러니까, 예, 예. 아니, 손수 꾸민 거죠?
슬슬 피해버려.
너무 좋은데?
요 좋은 이자 앉아서 이자, 진리를 논하고 이자, 어?
예.
우리 인생이 뭔지, 예?
그러니까,
사는 게 뭔지, 예?
그러니까,
이런 걸 좀 논하고 해야 되는데, 이 비그리스도인들은, 응? 그런 거 이야기하면 싫대. 골치 아프대. 왜 그렇게 골치 아픈지 생각하는데.
참 너무 방이 너무 이쁘장하게 아름다움하게. 이게 언제 이걸 만드셨죠?
이거 저기 이거 한 4, 5년 전에 저 휴대폰으로 전화하니까 집을 배달해 주더라고.
예. 4, 5년 전에. 응. 응. 아, 배달해 준 집이에요? 아, 이거 만든 집이랍니다. 그,
배달.
그 회사 이름은요?
회사 이름은 그 인터넷으로 이렇게 조회해 보니까 저기 경기도
네. 인터넷에 조회하면, 네. 경기도.
어디 거기 있어 있잖아요.
네.
제일 지가 이쁘더라고. 이렇게 딱 보면은 이 집이 해놓은 게 목수가 조금 솜씨 있는 목수가 했더라고.
네.
그래서 우리가 배달시키니까 배달료가 100만 원.
네. 배달을 보면, 그렇죠. 배달은 들겠죠.
그래 이거 싸게.
이삿짐 해도 집이 뭐 그렇게.
이거 원래 가격은 1,500, 1,600만 원인가?
네.
굉장히 비싼 가격이라고. 근데 우리가
아, 이거는 골동품은 전부 다 수집을 하신 거고.
이 골동품은 우리가
네. 네.
당근으로 구입했어. 당근으로.
당근으로. 오, 역시 좋은 당근이에요.
당근으로.
당근이요.
당근으로.
자, 이렇게 방이 이렇게 있고.
당근으로.
아이고, 이거 진짜 이런 방이 있는 줄은 몰랐네요.
그러니까 여기 와서 우리가 우리 인생을 좀 심도 있게 인생을 논하고 우리 인간이 왜 사는지,
이야, 야, 좋네요.
우리 인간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정말 끝나는지.
창호지도 있고. 야, 이거 그러면 안에 구성이 이렇게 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었던 거네. 요즘 집마다 파는 집 많더라고요.
응.
자, 괜찮죠? 자, 이렇게 창밖이 이렇게. 자, 이렇게 있고. 여기는 국정국악원.
응.
예, 국정, 예, 국악원이라고 하는, 예, 흥해 농요도 배우고 아주 좋은데요.
흥해 농요. 응. 응.
제가 옛날부터 한번 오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한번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
이야,
언제든지 누구든지 오면은 100% 환영.
예,
남녀노소 관계없이 100% 환영.
네, 예,
우리 인생을 좀 논할 수 있는
네,
이 사람이 왜 사는지,
네.
죽으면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사람은 거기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아, 우리 현대인들은 너무 거기에 관심이 없어.
자, 네, 자, 네. 우리 저 국악 하시는 분이라서 지금 뭐 탁자가 있어도 막 이렇게 저절로 장구풍이 나오고 그럽니다. 네. 자, 이 안에 작품도 이렇게 수집한 물품들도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괴로워도
아니, 아까 배우셨던 그, 아까 뭐라 그랬죠?
울지 못하고. 우리 지금 젓가락 장단도 배우고,
아, 그거 한번 해주시겠어요? 우리 구독자들을 위해서.
지금 젓가락 장단 나도 지금 초보인데, 이 젓가락 장단 나도 초보인데,
지금 배운 거. 자, 잠깐만요. 자, 그러면 이제 구독자들을 위해서 한번 오늘 배웠던 거, 흥해 동요라 그랬나요?
흥해 농요 배웠고, 또 완창은 이제, 난 진짜 이제
다 자, 완창할 수 있는 거. 아무거나.
시작인데, 그 젓가락 장단 못 견디 못 견디 못 견
네. <laughs> 아, 카메라 의식하시지 마시고. 자.
견디 괴로워도 울지 못하고 하느님을 웃음으로 보내는 마음 그 누구가 알아주나. 뒤늦은 내 사랑을 울어라 열두와 밤이 새도록.
네, 제가 노래를 들어보니까 노래는 저기 좀 거시기 하지만 <laughs> 아주 아주 아, 그래, 음치는 아닌데 약간 음치와 지금 일상 일반의 경계선상에 지금 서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전 반주도 전혀 지금 못합니다. 전혀 못하고 지금 초보, 완전 초보입니다. 지금. 한번 배워보려고.
아, 여튼 감사합니다.
내가 요즘 이 책에 필이 꼽혀갖고요.
예, 예, 예.
내가 이 책을 요즘 있잖아요. 관심 있는 사람들한테 내가 빌려드리고 있어요.
네, 네, 네. 아, 그러세요.
그래서 이거 내가 10권을 주문해놨어요.
아, 좋으네요.
언제든지 원하시면 내가 이 책을 빌려드립니다.
네. 아, 빌려주세요.
대여.
예, 감사합니다. 역시 사설하고 또 책을 또 소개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갑자기 오늘 계획이 무계획이에요. 오늘 결혼식에 갔다가 우연찮게 이 우리 아름다운 여기 아지트를 발견해서 제가 이거 한번 담아봐야 되겠다 해서 담았는데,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아지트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